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이 학번 지엘에스 학부 문평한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방학 프로젝트 주제는 딥러닝을 활용한 중력렌즈 효과의 확인입니다. 어, 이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어, 딥러닝 모델을 활용하여서 중력렌즈 효과가 나타나는 은하 혹은 은하단 등의 천체 이미지를 학습하고 어떠한 천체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어, 해당 이미지에 중력렌즈 효과가 나타나는지의 여부를 판단하는 어, 모델을 개발하는 것이 어, 일단 일 차적인 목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 목표는 이를 개발한 모델을 웹에 올려서 누구나 천체의 이미지나 천체의 정보를 입력하면 해당 이미지의 중력렌즈 효과가 나타나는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한 데이터로는 어, 구글링을 해본 결과 크게 세 가지 종류의 파일이 존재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이미지 파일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FITS 파일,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씨에스브이 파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파일들을 하나 열어, 하나하나 다 열어보고 뜯어본 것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꽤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많은 것으로 확인된, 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어, 그래서 이와 유사한 서비스가 있나 어, 한번 찾아봤더니 스탠포드 선형가속기 센터와 스탠포드대 연구진이 어, 개발한 주어진 이미지에서 주어진 천체 이미지에서 중력렌즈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그, 그 여부를 판단하는 어, 신경, 개발한 신경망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유사 서비스와 어, 우리가 할 프로젝트의 차별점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을 때 어, 웹페이지를 만들어서 누구나 이미지나 혹은 천체의 이름 혹은 좌표를 입력해서 입력하면 해당하는 이미지나 천체에 중력렌즈 현상이 일어나는지, 중력렌즈 현상이 나타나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여서 천체 물리학자와 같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전문가뿐 아니라 어, 학습 등의 다양한 목적으로 누구나 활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 어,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활동의 필요성은 우선 이 활동을 진행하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미지 데이터를 다루는 경험을 쌓고 신경망에 대해 공부하면서 컴퓨터 공학적 지식과 실력을 향상할 수 있다는 것을 꼽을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어떤 과학적인 어, 관점에서는 우주에서 질량이 어, 그 중력렌즈 현상이란 것이 우주에서 질량이 어떻게 분포하고 그 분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한 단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에 대해 관한 단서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어, 여기에는 교사와 학생들이라고 했는데 또 교사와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 누구나가 다 어, 책이나 여러 가지 교과서에 나오는 이미지 이외에도 다양한 중력렌즈의 사례를 접해볼 수 있다는 어떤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해본 예상 유저로는 이제 교사 및 학생, 즉 어, 어떤 어, 이제 교육의 목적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전문가의 입장에서도 한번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해본 기술 스택으로는 구글 Colaboratory, 그러니까 Colab이라고 흔히 말하는 Colab을 조사를 해봤는데 어, 구글에서 제공하는 서버에 있는 그 가상 환경에서 작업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어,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여서 사용 가능한 것 하고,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나 어, 동시 접속이 가능하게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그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해서 어, 파일을 언제든지 열어볼 수 있고 또 동시 접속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협업하는 데 용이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는데 어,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의 특히 지피유의 성능 차이가 꽤 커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성능 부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물론 어, 지금 하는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 프로젝트에 있어서 성능이 부족할 것 같진 않은데 어, 그러는 그러한 어떤 우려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다음으로 조사해 본 것은 아나콘다인데요. 어, 어, 아나콘다 특히 주피터 노트북은 이제 웹상에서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어, 처, 그 모든 작업에 대한 처리는 로컬 컴퓨터에서 하게 되고 어, 아나콘다가 어, 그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이런 일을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패키지를 어, 이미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떤 그런 패키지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있고 어, 로컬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이제 로컬 컴퓨터의 성능에 영향을 어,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어떤 어, 이건 단점이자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